아, 여기 찾는데 너무 힘들었다. 바이크를, 바이크에서 잘못 내려가지고 일단 빙빙 돌았는데 어, 여기가 너무 맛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. 여기 큐알코드로 주문을 하는데 한국에서도 안 해봤는데 기계치라서 어, 직원이 도와줬습니다. 일단 메뉴가 저렇네요. 다섯 시 반에 영업이 시작되는데 지금 준비 중이라서 여섯 시부터 가능하다고 하네. 베트남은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부지런하게 영업을 하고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이는 거 보니까 미래지향적인 나라인 것 같아. 일단 사람들이 젊어. 살아있는 것 같아. 고맙습니다. 여섯 시 반에 기차역에 왔는데 메일도 안 받았고 아무 연락도 없이 지금 기차가 취소됨. 그래서 일단은 지금 취소하고 뭐 환불을 받겠지만 베제라 앱에서 한 거는 취소가 됐고 다시 창구에서 다시 끊었어. 그래서 시간은 여덟 시가 열 시 오십일 분, 그러니까 두 시간, 세 시간 가까이 지금 delay가 된 것 같아. 아, 진짜.
무슨 예약 시스템이 그러면 이거는 없어야 되는 거 맞지 않나? 기차 캔슬돼서 로컬 다방 왔는데 마침 옆에 기차길인데 지금 기차 지나간다는 신호음이 울리네요. 와, 하노이 안 가도 될 것 같은데. 끓은 거.